교수님 질문 있습니다.
예.
왜 여하구가 없습니까?
아, 제가 학교 다니던 이십 년 전에도 없었어요.
혹시 남고 나온 사람 있나?
아유.
대학교 어딨어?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무이자 이창섭, 아, 아니지. 이 세상의 모든 과를 리뷰한다. 전과자 이창섭입니다.
원래 여기 바다예요.
바다예요? 막 배 타고 막 어디 가는 거 아니지? 섬에 대학교 있고 막 이런 거? 아! 이 해군 갈라로지.
여기는 전라도 무안입니다.
무안?
오늘 갈 대학교는 목포대.
목포대. 어? 나 목포대 얼마 전에 대학 축제 갔다 왔는데. 근데 여기가 무안인데 왜 목포대예요?
수원대도 수원에 없는데.
뭐 사람 무안하게 하네.
원래 목포에 있었는데 무안으로 이전을 한 거고 캠퍼스가 다섯 개가 있어요. 무안, 나주, 대불, 남악, 목포 이렇게 다섯 군데 있습니다.
엄청 많이 있네.
저희 오늘 갈 과가 배랑 관련이 있어요.
네. 어디에요? 무슨 과길래 배랑 관련이 있어요? 낚시? 배낚시는 좋지. 요트? 럭셔리하게?
오늘 갈 과는 조선해양공학과입니다.
무슨 과예요? 조선, 한국, 해양, 대한민국의 해양.
아, 조선이 대한민국이야?
조선이 대한민국. 아, 조선! 아, 배 만드는 조선! 우리나라가 또 조선업으로 강국이잖아요. 외국에 수출도 많이 하고.
혹시 만들고 싶은 배 있으세요?
요트. 흰 천과 바다만 있다면 어디든 갈 수 있어. 이...
바다 아니고 바람.
나 가서 근데 어떻게 뭘 배워? 배 만드는 법을 배우나?
배 잘 타세요?
그럼요.
멀미 안 하시고 타고 많이 가실 수 있고.
네. 아, 어디 갈라고. 목포대학교. 근데 국립대였네? 그럼 학비도 좀 저렴하겠군요. 야, 넓다. A부터 B까지 저 끝까지 있네. 우리 어디 가요?
비 이십육.
이씨. 아, 언제 걸어, 저까지. 아, 저기 단풍 예쁘게 져 있다. 밑에 쪽이 날씨가 덜 추우니까 아직 단풍이 있네요.
밟았어.
아, 이씨. 아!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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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다시 백해요. 무한하게 돌아가면 어떡해. 몇 학년이에요?
일 학년.
일 학년? 축제 때 나 봤어요?
아니요, 안 봤어.
못 봤어도 아니고 안 봤어?
예.
왜?
아니, 집에 가고 싶어.
목포대학교의 장점.
도서관이 잘 돼 있는 것
도서관. 도서관 커요?
꽤 큰 것 같아요.
오.
또 다른 거.
통학버스가 잘 다니는. 집 앞으로 버스가 오는.
우와, 그러면 각자 개인 집, 집마다 온다는 거예요?
아니, 그거 아니고.
무, 무서워?
예.
고향이 어디예요?
저 목포요.
목포.
네.
사투리를 근데 잘 안 쓰네.
저요? 사투리 쓰는 걸 잘 본 적이 없는데 부모님도 잘 안 쓰시고.
아, 지금 잘 쓰고 있는데?
아, 그래요?
응.
지금 쓰고 있어요?
응.
지금 쓰고 있어요?
응.
날씨가 많이 춥네요.
날씨가 춥다고요? 네. 우리 이거 지금 가을인데?
아, 그래요.
어. 고향이 어디예요?
전 목포에서.
저도 목포 토박이.
네.
근데 둘 다 사투리를 잘 안 쓰네?
점점 사투리가 연해지는 느낌이 세가지고.
사투리가 연해지는 느낌이 있어요.
아, 네, 어, 어, 마, 많이 많이 써요. <laughs>
목포대학교 장점.
천원조식, 천원조식.
천 원으로 조식을 먹을 수 있는데 뷔페식으로 시청 그쪽에서 인정을 받아가지고 지원이 나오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
천 원에 뷔페? 몇 종류나 나오는데?
과일이랑까지 하면 한 여덟 종류에서 열 종류 정도는 나옵니다.
에? 어.
아침에 이제 술 먹고 나면은 해장할 때 이제 라면까지 직접 끓여 먹을.
어. 우와.
네.
그걸 천 원에?
네네.
네네.
진짜 최고 장점이다, 이거는. 목포에 오면 이거 꼭 먹고 가라.
아, 근데 목포는 전라도 장점인데 어딜 가도 실패를 안 해요. 진짜 모든 음식이 거의 다 맛있게 만들어져서.
자부심이, 이게 자부심이야, 진짜.
저는
홍어, 홍어 먹어야죠, 홍어. 목포에 흑산도 있잖아요.
어, 그러네요. 네.
흑산도 홍어가 그렇게 유명하다고.
어디, 어디? 홍어 가게 추천해줘.
오,
유명한 거는 덕인 홍어집이라고 역전 쪽에 시내 쪽에 있어요.
시내 쪽에 있대. 덕인 홍어집. 아니면 저기 경치 좋은데 맛있는 거 있다, 이런 거.
시조는 대반동 쪽에 바닷가 라인 낀 상태로 조개구이집이나 술집이 많거든요.
오!
거기 비치 갤러리라고 하와이 느낌으로 만든 있는데 거기 치킨이 진짜 브랜드 안 질 정도로.
오! 대반동 쪽 라인의 비치 갤러리로 가자고. 뭔가 이 전라도 스타일로 인사 어떻게 해야 돼?
읽어보시네.
시방 얼른 안 온단가 뭐.
뭐라, 그게 뭐야?
지금 빨리 안 오냐. 그러니까 시방 못 하냐, 얼른 안 오냐.
아, 시방 고맙다잉. <laughs> 그 영화 더킹에서 류준열 배우가 목포 사투리 쓰잖아요. 나 모르냐. 거시기요. 무슨 말 해야 될지 모르겠으면 그게 그 거시기요. 이러, 이러면 되거든. 학교가 그 거시기 하네. 야, 이거 분수, 야, 분수가 참 거시기요. 야, 이것도 참 거시기요, 이거. 허벌나게 멀구만. 어디 가냐. 버뜩 일로 안 오냐. 몇 학년이에요?
이 학년.
이 학년. 여기 이 학년? 무슨 과예요?
저 지금은 문화 콘텐츠.
지금은? 그 전에는?
저 전과해가지고.
어, 전과자다. 목포대학교 장점.
제가 공사를 되게 많이 하는데 공사 많이 하- 해주는 이유가 그냥 학생들 좀 편하게 해주려고. 도서관도 해주고 골프장도 있고 축구장도 있고 헬스장도 있어요.
우와, 우와.
조선해양공학과 들어봤어요?
네. 아, 그 자리 잘 안 나오네.
이미지 어때요?
제가 공대에 있었을 때는 본 적이라도 있는데 전과 할 때는 한 번도 본 적 없어요.
그 애들을 본 적이 없다. 뭐하고 사는 거지 애들? 어디 살아요?
저 목포요.
여긴.
저도 목포요.
사투리 알려줘.
목포 사투리요? 저 사투리 그렇게 안 써요. <laughs>
어디 가냐? 에이. 퍼뜩 일로 안 오냐? 에이. 어디 살아요?
집은 완도예요.
그러면 사투리 알려줘.
사투리요?
응.
잘 안 쓰는.
지금도 쓰고 있어.
말하는 사람 입장에서 뭐가 사투리인지 모르죠.
모르죠.
모르죠?
<laughs> 무슨 과예요?
인문 콘텐츠 학부라고 과 세 개가 합쳐져 있는 문화 콘텐츠 학과랑 역사 콘텐츠 학과라고 사학과랑 문화유산학과 세 개 합쳐져 있어요.
뭐야? 오, 목포대학교 장점.
저희가 글로컬 대학이 돼가지고 내년에 예산이 많이 들어가요.
글로컬이 뭔데요?
그걸 제가 모르겠어요.
어? 그냥 글로컬이라고 됐대?
돼가지고 예산이 몇천억 정도 들어왔다고.
어. 몇 천억? 학교에 보통 몇 천억씩 들어와? 오, 씨. 학식은 어때요?
학식은 안 먹고 기숙사 식당 밥만 먹다 보니까 기숙사생만 먹을 수 있는 식당이 기숙사에 따로 있고.
어, 다른 거야? 맛있어요?
기숙사 밥이요? 전엔 맛있었는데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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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 이거 말을 해도 좀 웃긴데 영양사 등이 최근에 바뀌었거든요.
어, 얘기해봐. 어, 아, 어. 되게 거시기해졌네. 조선해양과 들어봤어요? 조선해양공학과.
있다고는 들어본 것 같아요.
아, 얘네들은 어, 도대체 어떻게 비밀의 결사단이야, 뭐야. 마주치는 사람도 없고 들어는 봤는데 본 적도 없다 그러고 얘네 뭐하고 살고 있을까?
뭐 그냥 강의 듣고 다 평범하게 똑같이 살지 않을까요?
기계조선해양공학부. 교수님은 개인 배 가지고 계실라나?
네.
아따, 교수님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전과자라고 합니다.
예, 반갑습니다.
교수님 배 가지고 계십니까?
저 배 없어요. 배가 비쌉니다.
그 통통배 같은 거 얼마 정도 하나요?
통통배도 최고급 자동차하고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
S클래스 정도 하는 겁니까?
음, 그렇죠. 배가 기본적으로 바다 위에 떠 있는 건물이기 때문에 비쌀 수밖에 없습니다. 거기에 배관도 들어가고요. 전기선도 깔아야 되고 사람도 살아야 되니까 뭐 화장실도 만들고 뭐 침실도 만들고 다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모든 기술들이 다 집약돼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우와, 엄청 비싼 거였군요.
그럼요. 배는 찍어낼 수가 없어요. 주인의 요구 조건에 맞춰서 그때그때 다르게 제작을 합니다.
진짜 가격이 천차만별이겠네요, 그러면.
예, 맞습니다.
그럼 평균적으로 그런 배 하나 만들 때 얼마씩 듭니까?
배마다 달라요. 비싼 배는 뭐 한 일억 불?
천억, 아, 천이백억, 천삼백억. 배는 그러면 리터당 몇 킬로 갑니까?
아, <laughs> 연비 말씀하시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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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질문 하나 해볼까요? 이제 삼백 미터짜리 배가 있습니다. 운항을 할 때 하루에 기름 몇 톤 쓸까요?
한 십 톤 먹을라나?
삼백 미터짜리 선박이 하루에 보통 한 삼십에서 오십 톤 정도 기름 소비합니다.
와, 그 잠깐만. 경유 오십 톤이면 오십 톤을 리터로 환산하면은 제가 해보겠습니다. 요즘 경유값이 이천 원이라고 치고 오만 리터.
일억인데?
일억.
기름 만땅 하는 게 지금 와, 조선해양공학과가 어떤 걸 배우는 학과입니까?
수억이 들어가는 거죠. 선박을 짓는 기술에 대해서 배우고요. 설계하는 거, 그다음에 생산 관리하는 거, 뭐 이런 쪽으로 공부를 하게 됩니다.
조선해양공학과의 전망은 어떻습니까? 이 학과의 전망.
아, 제가 조선공학과 교수라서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전망은 좋죠. 왜냐하면 우리나라 기술력이 지금 세계 일 위입니다. 거의 이십 년 이전부터 우리나라 십 대 수출품 중에 하나가 바로 조선입니다. 꾸준히 우리나라 경제에 버팀목이 되고 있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네. 보통 취업을 어디 어디로 하게 됩니까?
다양한 분야로 가긴 합니다. 근데 주로 해양 분야로 이제 가게 돼요. 조선소가 있고요. 그리고 조선소와 연계된 이제 기자재 회사들이, 그리고 뭐 설계 회사들도 있고, 관리 감독하는 회사들도 있고, 이제 뭐 상업적으로만 쓰이는 게 아니고 그래서 정부의 공무원으로 가는 경우도 많고요. 다양한 분야로 가고 있습니다.
교수님, 그럼 오늘 제가 들어야 될 수업이 어떤 게 있습니까?
선박계산이라는 수업이 하나 있고요. 배 만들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용접 및 재료 실험이라는 수업을 들을 거예요.
교수님, 그 일일 등록금 학비가 저렴합니다.
아, 예. 아유, 감사합니다.
오늘 수업 잘 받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예, 갑시다. 오, 완전 여긴 진짜 기계. 오, 씨. 와, 이거 봐. 레이저 광선 경고래. 울트라빔. 씨. 남대 아니지? 반갑다, 얘들아.
반가워.
어,
야, 왜 남자 학생만 있어?
그게 남탕이어가지고 어
남탕이라 그래?
우리 학과가 남학생밖에 없어. 구 점 구 대 영 점 일 이 정도 느낌.
구 점 구 대 영 점 이라? 구 대 일도 아니고? 이거 뭐 배우는 수업이야?
이거는 이제 선박 계산법이라고, 만약 이렇게 배가 이렇게 기울어졌을 때 그걸 이렇게 다시 원상복구할 수 있는 복원성을 말하는 거야.
어디 사람이야?
나는 여기 목포.
너도?
나는 광주.
사투리 알려주라.
사투리?
어.
난 사투리 안 쓰는데.
진짜 본인이 모르는 거겠지? 본인이 사투리 쓰고 있는지?
표준어 같은데?
어, 너도 사투리 같은데?
아, 아닌데.
어?
이거
어? 아, 학과장님? 오.
자, 오늘 이제 선박 계산 할 건데요. 어, 예.
교수님 질문 있습니다. 왜 여하구가 없습니까?
아, 제가 학교 다니던 이십 년 전에도 없었어요.
끄! 혹시 남고 나온 사람 있나?
아유. 예. 우리가 초기 복원성에 대해서 이제 할 건데, 자, 초기 복원성이란 거 뭐였죠? 배가 약간 기울었을 때 다시 원래대로 돌아오려고 하는 성질, 우리가 초기 복원성이라고 했었죠. 배가 갑자기 삼십 도로 기우는 게 아니죠. 일 도, 이 도, 삼 도 이렇게 가야 된단 말이에요. 다시 돌아오려고 하는 성질이 충분하다면 삼십 도까지 기울 일도 없겠죠. 그렇죠? 그래서 초기 복원성이 중요하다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복원성 판정 뭘로 한다 그랬죠? 복원 모멘트로 한다 그랬어요. 모멘트가 뭐예요? 돌리려는 힘이죠. 그러니까 모멘트가 뭐보다 커야 돼요? 영보다 커야 돼요.
자, 그러면 우리가 복원 모멘트 우리가 어떻게 구한다 그랬죠? 무게중심에 의한 모멘트 더하기 부력에 의한 모멘트. 자, 모든 힘이 다 들어간 모멘트예요. 요거 영으로 보낼 수 있다 그랬죠? 부력에 의한 모멘트만 남게 돼요. 로지의 배수 용적에다가 지제트를 곱하면 되겠다. 자, 지엠이 뭐죠?
대우.
지엠은 우리가 어떻게 구합니까? 케이비.
은혜.
자, 그래서 이 복원성을 한번 실험을 해볼 겁니다. 배상선은 요런 고속 모터보트, 요 뒷부분만 딱 떼서 모델링을 한 게 요겁니다. 여러분들은 오늘 요걸 만들 거예요. 잘 만들어서 이제 물에 띄워볼 건데요. 저 뒤에 수조가 마련이 돼 있습니다. 아무리 잘 만들어도 물에 띄우면 당연히 기울게 돼 있어요. 복원성이라고 하는 거는 흘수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죠. 그렇죠? 앞에 추가 마련이 돼 있는데 추를 적절히 이렇게 올리면 흘수가 증가하면서 복원 성능을 만족하는 흘수를 찾을 수가 있습니다. 그 유체 정역학 곡선을 이용해서 흘수에 따라서 복원성이 어떻게 바뀌는지 확인을 하고 복원성에 대한 계산 과정을 거치면 되겠습니다. 지금부터 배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랑 똑같은 사이즈로 만들면 되는 거야?
여기다가 이제 이렇게 대놓고 이렇게 오리면 될 것 같아.
그러면 내가 일 번이랑 삼 번이랑 사 번 이렇게 할게. 과자가 이거 만들어.
만든다 이제. 나, 나 과감하게 자른다. 나 옛날에 어, 과학상자 이 등 한 사람이야.
이거 하드보드지라서 칼질을 몇 번 해야 될 거야. 아니 자대구, 잠깐만. <laughs> 자대구 하면 안 될까? 아니 야, 이거를 자를 대고 그냥 바로바로 날리라고. 그냥 이렇게 어, 몇 번 하면 되잖아. 몇 번 하면 이제 밑에까지 간다고. 야, 여기다 일단 붙여놓고 자대고 동시에 커팅을 하라고. 네. 처음부터 자를 대고 했으면은 이게 좀 편한데. 자를 대고 자를 대고 날려야지. 이
교수님, 교수님 수업하시느라 스트레스 많이 받으실 것 같은데. 이게 사실 한 방에 자르긴 해야 돼, 이렇게. 인생은 한 방이야.
아야, 한 방에 안 된다고.
언제나. 아, 아, 예, 교수님.
여러 번 해야 된다고, 여러 번.
자, 이제 붙여야 돼.
붙이자. 잘라. 이건 야, 씨, 가라앉을 수가 없어, 이거. 사랑의 과자호.
야, 뒤에 수조 있으니까 다 된 팀들은 수조 책상 위에 올려놓고 해. 먼저 이제 올려봐. 얘가 배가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자.
과자호 출항.
놓으면 자, 똑바로 안 쓴단 말이야.
짜잔. 아, 안 쓰네. 아.
자, 여기에다가 요거 하나 올려보자. 가운데다가 전과자 씨가 올려보세요.
네. 자.
얘가 똑바로 섰단 말이야.
아!
자, 가운데다 놓고 흘수만 증가시키는 거라고. 흘수만. 가운데다 그냥 어 가운데다가.
이거를 이제 딱.
아니 요 밑, 어 그렇지, 그렇게. 자, 놔봐.
짠!
조금 그래도.
조금 기울었지. 야, 하나 더 넣어봐.
오.
자, 그러면 지금 흘수가 증가를 했는데 얘가 똑바로 섰잖아.
네.
이거 무슨 뜻이야? 흘수 증가에 따라서 복원 성능이 향상됐다.
오.
자, 어, 흘수 재가지고 지엠이 얼마인지 계산해보세요.
배, 배 바닥으로부터.
그럼 오 점 삼. 우리 흘수는 오 점 삼 센티미터요.
그러면 얼마야? 영 점 영오삼이잖아. 영 점 영오로 하자. 아, 계산하기 편하게. 선을 쫙 그려보고 어, 삼 점 사인데 얘 축척비가 사십분의 일이네. 그렇지. 사십분의 삼 점 사. 이렇게 하면 되고. 어, 그렇지. 영 점 영구. 어.
올, 천재인데?
자, 계산기.
우와, 공학용 계산기가 따로 있네.
야, 이 아이폰이냐?
빼기 구는 영 점 공이삼삼삼삼삼삼.
자, 그러면 영보다 크잖아. 이 복원 성능이 만족을 했다는 거지. 우리가 배운 대로 나온 거지.
과자호 성공이야.
지금 대략 얼마쯤 나오나요?
이 점 구구 나왔습니다. 우리 건 흘수가 증가해도 버틸 수 있어. 봐봐. 봐봐, 이제. 어? 야, 이거 봐. 와우.
지금 이미 땅에 닿기 때문에 복원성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
아, 아, 땅에 닿네? 어, 그렇다면 복원 성능을 복원. 아, 안 돼! 우리 배가 그래도 내구성이 아주 좋았다.
그러니까.
너는 처음 본다? 밥 친구들이야?
그지.
굉장히 배고파. 멀리 왔으니까 또 맛있는 것도 먹고 싶어. 아는 데 있어? 한식 아는 데.
청호식당.
어, 청호식당 괜찮을 것 같은데.
목포역 쪽에 청호식당이라고 있거든. 거기 맛있어. 어.
가자. 배고파. 야, 여기야?
어.
간판만 봐도 맛집이네, 여기.
여기가 타지 사람들이 목포 오면 꼭 가야 된다는 한정식집.
와, 티비에 방송 많이 나오네. 뭐 먹어야 돼, 이거?
여기는 백반이 일단 맛있는데.
백반 네 개랑 제육볶음 하나? 하나? 이모!
안녕하세요.
저희 백반 네 개랑 제육볶음 하나. 감사합니다. 너 어디 산다 그랬지?
난 광주.
완도.
너는?
저 광주 살아요.
사투리 해봐.
네? 아, 아, 나 안 쓰는데?
나 안 쓰는데? 아니, 아까 전에 일 교시 때 진짜 남자밖에 없었는데 남녀 성비가 구십구 대 영 점 일이라고. 영 점 일이네?
이, 삼 학년 통틀어서 나밖에 없어.
진짜 홍일점이네. 너는 어떻게 하다가 이과를 오게 된 거야?
우리 학과가 취업률이 되게 높다고 많이 전에 들어가지고 어머니 지인분들이 다 이쪽 추천해가지고 나도 이쪽으로 오게 됐어.
나 어렸을 때부터 자연스럽게 배 보다 보니까 한번 만들어 보고 싶다.
적성에 맞아?
나는 맞는 것 같아.
너는?
나는 약간 반반?
거시기하네.
약간 거시기하지.
야, 저, 우와, 뭐야.
이게 전라도야.
몇 개냐, 반찬이.
이게 다 정이지.
와, 미쳤네.
전라도는 이게 기본이야.
야, 일단 저희 먹어보자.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음.
음, 음, 맛있네.
이게 뭐야?
홍어 같은데?
홍어인가?
홍어 같은데? 홍어랑 굴?
음! 배고파서 이렇게 감탄하는 게 아니라 정말 맛있어.
목포가 또 맛의 고장이잖아.
목포 이모님들 약간 간제비만 모아놔가지고 기가 막히지.
나중엔 따로 먹으러 온다 여기. 너 연애해?
응, 나 과시씨야.
이, 삼 학년 통틀어 한 명인데
나 저희공 최고의 미녀라고.
여자가 한 명밖에 없으니까.
한 명밖에 없어가지고.
반박을 할 수가 없는 거네.
여자 중에서도 전교 일 등이잖아.
아, 나밖에 없으니까? 아.
너밖에 없으니까. 전라도 사람들 많이 모여 있잖아. 막 사투리가 다 달라?
약간의 억양 차이가 조금 있는 것 같아. 목포는 좀 더 세고 광주는 좀 더 구수하고.
완도는?
완도는 사투리 안 쓰지.
사투리 안 쓰지.
지금도 쓰고 있잖아.
니네 서로 안 쓰고 있다고 하는데 내 귀엔 니네 다 쓰고 있거든. 수원 사투리 알려줄까?
사투리 있어?
사투리 있어. 이거 먹을 거?
아, 뭐 할 거? 막 이런 거. 아, 너 이거 군대에서 들어봤는데?
뭐 할 거? 너 나갈 거?
반말 아니야? 그냥 말이 짧아.
내가 전라도 알려줄게.
어.
할 거요?
할 거요.
응.
우리는 사람 부를 때 야 있냐? 이것도 시작. 야 있냐?
야 있냐? 내 부산 사투리 알려줄까? 마 개새끼야.
그건 그냥 욕 아니야?
조선해양공학과가 목포대에만 있어?
서울대, 부산대, 동아대부터 시작해서 이제 해양대도 있고.
바다 쪽에 있는 대학 쪽에 많이.
지도상 외곽 쪽에 있겠네.
음.
그러면은 졸업해서 어디 가고 싶어?
아무래도 대형 조선소, 현대삼호, 한화오션 관련된 이제 연구시설로도 갈 수 있고, 이제 대학원 가는 방법도 있고, 아무래도 설계 컴퓨터도 있으니까 아이티 쪽으로도 이제 나갈 수 있는 거고.
목포대 장점.
우리 학과가 건물이 제일 안쪽에 있거든? 바로 오른쪽에 골프장이 있어. 나는 학교 쉬는 시간에 가가지고 골프도 치고 도서관도 되게 넓어가지고 캠핑존이라 해가지고 누워서 쉴 수 있는 곳도 있고.
통학하는 친구들도 이번에 통학버스가 엄청 많아져가지고 통학이 엄청 편해. 시간마다 있어가지고 버스가.
너무 학생에 대한 복지가 너무 잘 돼 있는 것 같아, 학교가. 일 교시 하기 전에 인터뷰하면서 오잖아. 불편한 걸 얘기 안 해.
그만큼 학교에서 우리를 좀 많이 신경 써주는 것 같아.
목포대학교 다니면은 보통 뭐 하고 놀아?
우리 이제 봄 시즌 되면은 목포대 정문부터 끝까지 쫙 벚꽃이 이제 진짜 예쁘게 피거든.
그래서 이제 피크닉도 이렇게 즐기고 삼겹살도 막 구워 먹을 수 있어.
소주랑 막?
응.
막걸리도 먹고.
바다도 놀러 가?
바다는 진짜 십 분 거리 있어가지고 다 같이 가가지고 수영도 하고 그리고 다시 학교 수업 들으러 오고. 가서 우리 엄청 다쳤잖아.
왜?
거기에 따개비 다 긁혀가지고 병원비만 이십만 원 정도.
에?
그것 또한 재미다. 그것 또한 낭만. 맛집 찾아서 이제 목포 나와가지고 뭐 게장이나 이렇게 먹으러 다니고.
맛집 더 추천해주라.
호미 아구찜이라고 진짜 아구찜을 진짜 기가 막히게 한대.
아무래도 바닷가 근처라서 신선하고 맛있어.
너는?
철따라 돌게장. 진짜 돌게장인데 게장이 또 나오고 꼬막 같은 거랑 막 이런 게 엄청 많이.
나는 학교 후문 쪽에 엄청 맛집들이 많거든. 그냥 반찬도 한 여덟 개 정도 나오는데.
가게 이름 뭐야?
해바라기 식당.
해바라기 식당 꼭 그렇게 다 가져가야만 속이 후련했냐? 이거?
에? 에? 뭐야?
몰라? 몰라?
몰라.
이걸 몰라?
뭐지?
나다 이 새끼야. 이거 몰라? 아, 진짜 몰라?
재료 및 용접 실습. 근데 또 남자만 있는 거 아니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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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군대야. 엉아 왔다. 여긴 군대인가? 군대 같군. 반갑다. 너네 그럼 연애했네?
어.
이 자식이? 너는?
나는 모쏠이야.
괜찮아.
고마워.
인생은 모쏠한테 해줄 수 있는 말이 없어. <laughs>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오늘 수업은 재료 및 용접 실험입니다. 여러분들이 배울 거는 strain gauge 부착하고 인장 시험을 배울 거예요. 제가 최근에 다시 보기 한 드라마 중에서 나의 아저씨라는 드라마, 거기 주인공이 구조기술사로 나와요. 건축 구조기술사. 근데 독백처럼 했던 말 중에 하나가 모든 건물은 외력과 내력의 싸움이야. 인생에 어떻게 보면 무슨 일이 있어도 내력이 세면 버티는 거라는 그런 대사가 있는데, 건축만 외력과 내력이 있는 게 아니라 조선도 외력과 내력이 있습니다. 이 수업을 왜 받느냐? 내력을 알아보기 위해서 배우려고 해요. 배들이 태평양이나 대서양 같은 큰 바다로 나가면 이런 식으로 사고가 많이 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튼튼하게 지어야 되는데, 전 선생님은 이렇게 구부러지면 힘이 제일 어디가 많이 받을 것 같아요?
어, 가운데.
가운데가 제일 많이 받죠. 이 가운데 부분을 어떻게 튼튼하게 만드느냐가 설계의 기본입니다. 모든 재료는 이렇게 쭉 힘을 줘서 잡아다니면 이런 그래프가 그려져요. 쭉 잡아다니면 어느 정도까지는 쭉 잡아다녀집니다. 근데 힘을 어느 정도 과도하게 가면 쭉 늘어졌다가 제자리로 안 돌아와요. 우리 전 선생님 팬티가 어떤 건지 모르겠지만 팬티를 오래 입으면 고무줄이 늘어나죠.
예, 막, 예.
밴드가 늘어나 버려야 되잖아요.
막 빵꾸 나고 그럽니다.
네, 그게 소성이라고 보면 돼요. 근데 오늘 인장시험은 이 전 영역을 기계로 쭉 당겨보면서 재료가 갖고 있는 그런 특성을 배워보는 시간입니다. 그 미소한 늘어남을 측정을 하기 위해서 strain gauge라는 놈을 붙입니다. 지금부터 strain gauge 붙이는 거를 실습을 해볼 건데, 시편이 이렇게 있는데 힘이 가운데에 제일 많이 받는다라고 우리가 알고 있으니 가운데 부분에다가 strain gauge를 붙일 겁니다. 검정색으로 뭐가 칠해져 있죠. 이게 방청제 같은 거예요. Strain gauge가 워낙 정밀하다 보니까 방청제 때문에 측정이 잘 안 될 수 있어요. 이 부분을 긁어서 본인 얼굴이 비칠 때까지 긁어내는 게 미션입니다.
노가다.
그렇죠. 두 마디 정도로 해가지고 한번 갈아보세요.
군대에서 뭔가 이런 거 해봤던 것 같은데? 약간 총기 수입하는 느낌인데? 너 무슨 빤스 입냐?
캘빈.
어이씨, 좋은 거 입네. 나 유니클로 입어.
전 선생 한번 봐봐요. 아직 멀었다. 이거 다 벗겨내야지.
오, 뭐야? 너 이 자식 짬 좀 있구나. 이 자식들 되게 열정적이네.
그냥 갖다 비벼버려. 난 그냥 꿀팁을 찾아버렸어.
어? 뭐야?
오.
어?
저런 천재적인. 역시 공대생이라 그런지 머리가 좋은데?
얼마나 했는지 한번 봅시다. 들어봐요. 하... 우리 전학생이 뭘 잘 못해요. 전과자 학생은 저 나중에 수업 끝나고 남아서 좀 더 하시고요. 네, 여러분들 앞에 지금 이 이제 게이지가 하나씩 놓여져 있습니다. 이 빨간 면이 다키에 붙일 거예요. 그래서 이 시편을 들고 실험실에 가서 인장 실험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럼 갑시다.
오, 오, 뭐야?
여기는 저희 과의 구조 실험실이에요. 재료들을 시험할 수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
교수님, 이 정도 공간이면 배 하나 만들 수 있지 않겠습니까?
<laughs> 어, 여기는 쇠로 이렇게 이제 실험을 하는 공간이다 보니까 안전에 항상 유의를 해야 되는데 보호안경은 하나씩 착용을 하십시오. 이거를 장비에 걸어서 힘을 줘서 쭉 당겨 볼 건데, 우선은 아까 하셨던 시편은 여기 그립에다가 물 거고요. 스타트를 누르면 힘이 얼마나 들어가고 얘가 얼마나 늘어나는지가 이렇게 그래프로 그려질 거예요. 시험 시작 이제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늘어나고 있습니까?
힘이 점점 점점 들어가고 있고, 예, 점점 늘어나고 있어요, 지금. 좀 시험편 보시면은 지금 가운데가 조금 가늘어졌거든요. 늘어나가지고. 저러다가 이제 조만간에 부러질 겁니다.
어, 진짜 눈에 띄게 가늘어졌다.
역학에서는 necking이라 그래요. 목처럼 이렇게 가늘어진다 그래서.
아, 예.
necking이 되고 나면 응력이 올라갈 거 아니에요. 그러다 보면 어느 순간에 똥 하고.
꽤 오랫동안 버티는구나, 철이.
철이 쉽게 이렇게 뚝뚝 부러지고 그러면 비행기나 배나 자동차나 만들기가 쉽지는 않죠.
그러, 그러네요.
지금 이 그래프를 보면 이게 힘이 점점 빠지고 있잖아요. 이게 곧 저는 안녕하겠습니다 <laughs> 하는 신호예요.
아, 빠이빠이 하겠다는 신호군요. 우와, 진짜 가늘어졌어.
끊어졌습니다.
끊어졌어요?
지금 벌어졌어요.
어, 벌어졌다.
벌어졌네.
우와, 끊어졌어.
이제 멈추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게이지를 붙여서 시편을 인장 실험을 해가지고 쭉 당겼더니 게이지를 붙여놓은 정확한 그 위치에서 이렇게 파단이 났어요.
와, 진짜 얇아졌다.
이제 우리 전과자 학생은 이걸 가지고 레포트를 써야 돼요. 이게 이렇게 된 거 사진도 찍고 아까 보여드렸던 식에 맞춰서 값도 계산하고 이렇게 현미경으로 들여다보고.
거시기 하네.
오늘 조선해양공학과를 다녀왔습니다. 우리가 살면서 이 조선이라는 거, 그 배를 만드는 거를 접하기가 쉬운 건 아니거든요. 근데 이렇게 와서 배를 만드는 것에 대해서 공부하고 다시 한번 우리나라가 조선 어업의 일 등이라는 것에 굉장한 자부심을 느낍니다. 여러분들 조선해양공학과 많은 관심 가져주세요.
오늘 조선으로 이행시 할게요.
오케이.
조,
조선해양공학과를 다녀왔습니다.
선.
선언한다. 내가 조선업의 거시기다.
이거 안 돼, 이거 안 돼.
제가 오늘 사회복지학과를 가요. 중앙대학교에 복지 뭐 있어요?
임대 변호사님 할인.
어. 오.
가족까지 할인이 돼요.
오! 그러면 나라에 바라는 거 뭐 있어요?
알아요?
어.
지금 시국이.